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제3지대 신당 연대하나, 발악하는 거대 양당 한동훈 비대위원장 반대 연서명. 네, 정치권이 아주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3지대 신당들은 지금 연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금태섭 신당 행사에 이낙연, 이준석, 네, 이 제3지대 연대 힘싣기, 네, 뭐 김종인, 또 류호정, 또 여기 양향자, 뭐 이준석, 모두 지금 출동한 모습이고, 이상민, 네, 이상민 의원 같은 경우 민주당을 탈당을 했죠. 네, 이런 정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제3지대가 굉장히 힘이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낙연도 사실상 지금 민주당에서는 초선들이 이낙연 신당 즉시 중단하라 연명장을 쓰고 있다라는 거죠. 의원 70여 명 서명 동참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정황으로 아주 발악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이러한 모습이고, 그런데 제3지대도 뭐 예를 들어서 양향자 신당 혼자는 택도 없는 거죠. 금태섭 혼자는 택도 없는 거고, 류호정 혼자도 택도 없는 거고, 또 이준석 혼자도 택도 없어요. 지금 뭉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상민. 그게 현실적인 거죠. 해서 지금 과거에는 안철수 신당 해가지고 한마디로 1인 정당 이런 체제로서는 제3지대가 무너지지 않죠. 네, 그런데 여러 힘 있는 사람들, 생각 있는 사람들이 뭉쳐야 되는 거예요. 뭉쳐서 거대 양당의 오만함을 심판해야 되고, 특히나 어디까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 열렸다라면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폐지, 그리고 이 특권 폐지, 그리고 우리 사회가 특권층들이 특권을 누리는 그런 구조가 아닌 오직 국민 주권을 생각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투표제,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를 적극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파격적인 차별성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이제 대한민국이 미래로 갈 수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민 의원이 장기표 특권 폐지당 이렇게 만난 기사가 나오는데, 지금 장기표 이 당도 마찬가지예요. 특권 폐지를 외치는데 윤석열을 비판하지 못하고 김건희를 비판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국힘의 이중대, 국힘 자매정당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표도 일단 중요한 것은 이재명 비판과 더불어서 김건희, 윤석열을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장기표가 국힘에 붙어가지고 뭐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은 국민의 심판을 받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닌 제3지대에서 새로운 길을 진정성을 가지고 모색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보게 되고요. 지금 여당 주류에서는 한동훈 비대위 가닥, 네, 일각에서는 선대위원장을 맡겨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윤석열, 김건희 방탄으로 한동훈을 사용하겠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민주당이 자기들의 의석 확보를 위해서 이재명과 나눠먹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재명은 계속해서 국회의원 방탄, 당대표 방탄, 단식 방탄, 이번엔 또 뭐 비례대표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본인을 계속해서 방탄해 나가는데, 이 지금 한동훈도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재명, 한동훈, 김건희, 윤석열 모두 다 몰아내야 된다. 그 부역자들 같이 몰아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낙연 신당을 고립시키고 있고 민주당 80여 명이 창당 만료 연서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낙연도 이재명당, 윤석열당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제3지대에서 새로운 대한민국, 미래로 가는 대한민국, 국민 주권 국가로 가는, 국민이 권력을 소유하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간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 이 진정성을 가지고. 그렇지 않고 뭐 이낙연도 뭐 이낙연 혼자 성공하겠습니까? 그건 안 되는 거죠. 같이 연대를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민 주권 정치가 성립돼야 되고 여기서 정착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국민투표제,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 그런 열린 생각, 파격적인 차별성을 가지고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특권을 완전히 폐지시키고, 그리고 나라의 재정을 아껴가지고 국민권익기금으로 쌓아서 국민들에게 되돌려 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 정신이 솟아나오는 그러한 정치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소득당 같은 경우에도 민주당에 붙을 생각하지 말고 제3지대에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다양한 목소리와 토론이 허용되는 그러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